7월 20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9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찬송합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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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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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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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안한 쉼을 누리게 하시고 새 힘과 능력을 가지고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하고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을 취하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은혜가 있는 곳에 머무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하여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질지라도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셔서 일으켜 주시고 무엇보다 죄의 유혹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어려움과 외로움 가운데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의 어루는 다 되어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거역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함께 읽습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말씀을 보면서 한나의 가정 그리고 당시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가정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또 회개하고 언약궤가 빼앗기고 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위한 것을 향해서 달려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사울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열렬하게 환호하고 또 박수치는 가운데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보았듯이 여전히 소수의 사람들, 일부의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였고 그렇게 힘있어 보이지 않는 가문의 출신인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원하는 왕은 뽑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12지파의 공동체로 이루어졌고 각 지파는 독립적으로 또 움직였기 때문에 아직까지 중앙집권정인 왕정 정치를 하기 위한 체계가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왕이 된 사울 역시 그러한 상황에서 왕으로서의 특별한 역할, 이스라엘을 하나로 모으고 중앙 집권적으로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기에는 많이 어려웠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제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은 여전히 블레셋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었고 또 동쪽 지역에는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주변 나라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나라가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암몬이라는 나라였습니다. 이 암몬이 갑자기 왕이 뽑힌 이스라엘을 공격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었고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었고 그들을 압제하며 그들의 것을 빼앗아가고 있는 상태였는데 그 상황 가운데에서 조금 극심하게 이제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사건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암몬은 롯의 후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과 친척관계인 것이죠. 그런데 계속해서 전쟁을 벌이고 있었고 오늘은 참 심각하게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사무엘상 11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왕을 정해서 왕정제도를 채택해서 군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이스라엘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현실이었습니다. 그런 암몬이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해 온 것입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은요, 사해사본에는 11장 1절 우리가 읽은 말씀 이전에 어떤 특별한 내용이 하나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족속의 나하스 왕은 갓지파와 르우벤 지파 사람들을 가혹하게 억압하였습니다. 나하스는 두 지파 사람들의 오른쪽 눈을 다 도려내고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을 구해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요단 동편에 살던 사람치고 암몬 족속의 나하스 왕에게 오른쪽 눈을 뽑히지 않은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암몬 족속에게서 탈출한 사람 7,000명이 있었는데 그들이 길르앗의 야베스로 들어갔습니다. 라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암몬은 계속해서 공격해 왔다는 거죠. 그리고 공격해 와서 자신이 정복한 땅에 있는 사람들의 오른쪽 눈을 뽑았다라는 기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일이 있은 후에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암몬은 갓지파 그리고 르우벤 지파에서 도망간 사람들이 숨어있는 길르앗 야베스로 올라왔습니다. 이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이 얼마나 악한 사람들이었는지 그리고 암몬의 군대가 얼마나 강했는지에 대해서 소문을 들었죠. 그러니 쉽게 그들과 전쟁을 벌이거나 대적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야베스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건넨 조건이 이거예요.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를 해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우리도 오른쪽 눈을 빼지 말고 그냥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에게 조공을 바치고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 보더라도 당시 사울이 왕으로 세워는 졌지만은 왕정제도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주변 나라가 쳐들어왔으면은 이제 왕이 세워졌으니까 왕에게 가서 사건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장로들, 여전히 이전과 똑같은 모습이에요. 장로들이 의견을 모아서 암몬왕 나하스에게 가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조건을 내겁니다. 그러자 나하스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사무엘상 11장 2절 말씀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 말 듣지 않겠다. 너희가 나를 섬기는 건 맞는데 나는 여전히 이전과 같이 너희의 오른쪽 눈을 다 빼겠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땅 전역을 내가 다스리고 그들을 나를 섬기게 만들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당시 군인들이 싸울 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손에 방패를 들고 오른손에 칼을 들고 싸우는 게 일상적이었죠. 그럴 때에 왼쪽 눈은 방패에 의해서 가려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오른쪽 눈을 가지고 칼을 들고 전쟁을 벌이게 되는 거죠. 근데 오른쪽 눈을 빼버리면은 전쟁에 참여할 수가 없게 됩니다. 나하스가 한쪽 눈만을 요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혹여나 이스라엘이 나중에 반란을 일으켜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눈만 빼는 거예요. 그런데 왼쪽 눈이 있기 때문에 농사는 또 지을 수 있어요. 농사를 지어서 조공을 바치는 데에는 전혀 어려움이 없도록 오른쪽 눈만 내가 빼앗겠다라고 암몬의 왕인 나하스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하스의 말에 길르앗 야베스 장로들이 7일 동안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7일 동안의 시간을 준다면 우리 동족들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우리를 구원할 누군가가 있는지 우리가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장로들의 요구에 나하스는 허락을 해줘요. 허락을 해준다는 것도 좀 이상한 일이지만 아마도 당시 이스라엘의 국력이나 군대의 수준이나 상황 자체가 주변 나라들, 특별히 암몬보다 턱없이 열악해 보였기 때문에 7일 동안의 시간을 준다 한들 그들이 어떤 힘을 가진 구원자를 모으거나 아니면 군사를 모으거나 해서 자신들을 구원할 사람을 찾지 못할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7일 동안의 시간을 가지고요, 이제 사람들을 이스라엘 전역에 보냅니다. 사무엘상 11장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자, 전령들을 이스라엘 전역에 보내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사울이 거주하고 있었던 기브아 땅까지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기브아는 길르앗 야베스로부터 약 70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자, 여기까지 전령들이 찾아왔다라는 것을 보면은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급해서 얼마나 많은 지역에 사람들을 보냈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기브아에 도착한 전령들은요, 그곳 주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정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사정을 들은 기브아 사람들이 소리 높여 애통하며 울었다라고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울게 된 까닭이 있겠죠. 이스라엘의 국력은 약했고 주변 나라의 침입은 끊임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우리가 사사시대를 보더라도 주변 나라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압제하고 빼앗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속수무책인 자신들의 환경을 한탄하며 울었다라고 볼 수 있었겠죠. 그리고 야베스가 도움을 청하러 왔는데 정작 기브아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야베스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 그것 자체도 안타까워서 애통하며 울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 저들이 길르앗 야베스를 정복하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압박해올 것인데 자신들도 그런 압박에, 압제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울었을 수도 있어요. 이 모든 이유가 다 맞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베냐민 지파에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요, 관계가 특별한 관계 안에 있었습니다. 사사기 21장 말씀을 보면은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 연합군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베냐민 지파가 첩사건 때문에, 레위 지파 첩사건 때문에 이스라엘의 미움을 사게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베냐민 지파를 공격하게 되는 사건이 그때 벌어집니다. 이때 이스라엘 연합군은 승리를 하게 되고요. 승리한 후에 그들이 모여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가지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쳐들어가서 공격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12,000명의 군사가 들어갔고요. 주민이나 부녀자들이나 어린아이나 어떤 것 구별할 것 없이 모두를 죽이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때 400명의 처녀를, 길르앗 야베스에 살고 있었던 400명의 처녀들을 데리고 와서 전쟁으로 거의 멸절되어 있었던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과 결혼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러한 사건으로 베냐민 지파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한 친족이나 다름없는 관계가 되었어요. 어떻게 사돈 관계가 돼버린 거죠. 자, 이런 특별한 관계에 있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오른 눈이 뽑히는 끔찍한 일을 당한다고 생각하면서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니까 그 애통함들이 더욱더 커졌을 것이에요.
자, 이 소식을 이제 사울도 듣게 됩니다. 사무엘상 11장 5절 말씀을 보면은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자신의 밭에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중에 사람들의 애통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무슨 일로 우느냐라고 물었고, 아마 백성들은 길르앗 야베스에서 온 전령들이 했던 이야기들을 사울에게 전했겠죠. 자, 제비뽑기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왕으로 선출된 사울인데 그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고향에 돌아와서 밭에서 소를 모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해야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직까지 이스라엘은 왕정 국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체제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왕이 세워졌어도 그 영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사울도 그 소식을 듣자 소리 높여 우는 사람들과 마음을 같이 할 수밖에 없었죠. 내 가족이 마음 아파하는 것 보면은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도와주고 싶습니다. 가족이 아니더라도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교제하고 있는 누군가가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요, 마음이 아프고 도움을 베풀고 싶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누군가가 힘들 때 도움을 주는 사람을 봐요. 아파할 때 곁에 다가가서 눈물 흘리는 사람을 봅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마음으로 그 아픔을 공감하고 나누고 도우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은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참 아름답습니다. 참 좋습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가족 공동체입니다. 이스라엘 역시 하나입니다. 12지파로 나뉘어져 있지만은 그들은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살아가는 12지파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내 이웃의 아픔, 다른 지파의 아픔을 같이 아파하며 눈물 흘리며 애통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회는요, 직분이 없었습니다. 교회 공동체에 들어온 지체들을 형제, 자매다라고 불렀어요. 형제, 자매라는 것은 우리가 피를 나누지는 않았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가족입니다 라는 고백을 서로 나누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사랑했습니다. 형제 자매들이 기뻐할 때에 같이 기뻐했고요, 아파할 때 같이 아파했습니다. 슬퍼할 때에 같이 눈물 흘리며 슬퍼했습니다. 그 모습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교회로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없는, 사랑이 있었고 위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와 전혀 상관없는데, 나와 피를 나누지 않았는데 나의 아픔을 가지고 같이 기도해주고 나의 아픔을 위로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하는 그 모습이 감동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아, 무엇인가 특별한 것이 있어, 사랑이 있어, 위로가 있어 라고 하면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말씀을 보면서 지금까지 우리는 왕을 세우기 위해서 달려왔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잠시 쉬어가는 페이지 같아요. 다른 지파를 바라보면서 그 지파의 아픔을 바라보면서 눈물 흘리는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기브아 사람들의 모습, 이 모습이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은 또 아름다운 것은 사랑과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이 내 안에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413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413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있는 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